반갑습니다. 애터미화 김미아입니다. 지난 시간에 애터미 사업에서 성공하려면 세 가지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기억하시죠? 예, 첫 번째가 애용입니다. 좋은 소비자가 좋은 사업자가 될 수 있는 자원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는 제품을 파는 게 아니라 제품을 썼던 경험, 제품에 대한 신뢰, 회사에 대한 신뢰 이런 것들을 전달하는 일이기 때문에 애용이 필수적이다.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제품만 좋고 제품만 써봤다고 해서 사업이 되는 건 아니라고 또 말씀을 드렸죠. 두 번째가 뭐예요? 반드시 정기적이고 규칙적으로 시스템에 참여해야 된다. 그래야 사업이 되고 팀워크가 만들어진다라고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우리 세미나를 다니다 보면 애터미 사업에 대해서 알아지고 또 애터미에 대해서 신뢰가 가고 이런 제품을 애용하면서 제품에 대해서 갖는 나의 경험, 신뢰, 그다음에 회사에 대한 신뢰 이런 것들을 또 미팅과 만남을 통해서 전달하는 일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애용, 시스템 참여, 미팅과 만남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사업을 하게 되면, 꾸준히 하게 되면 애터미에서 성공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 시간은 그래 성공하는 건 좋은데 난 좀 빨리 성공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죠. 예, 빨리 성공하고 싶어 하는 분들은 일단 그 빨리 성공하고 싶다라는 그 생각 자체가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그 생각이 분명히 그 생각이 먹어졌다면 빨리 성공할 수 있는데 분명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아유 난 천천히 갈래 뭐 이게 아니라 나는 빨리 성공하고 싶어요. 이왕 하기로 한 거. 이런 생각을 먹었다는 것만으로도 성공의 인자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빨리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빨리 성공할 만한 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냥 내가 뭐 열심히 하면 빨리 성공하지 않을까? 이럴 수 있는데 사실 애터미 사업은 나의 노력만으로 성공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노력으로 성공하는 거고요. 사실 내 그 계보도 밑에 나의 회원들이 정말 나보다 능력 있고, 나보다 더 열정적이고 이런 분들이 함께 할 때 내가 그 어떤 속도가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개, 개인전을 하듯이 제가 영업을 할 때처럼 나만 열심히 한다고 이게 사업이 빨리 되는 거는 아니더라고요. 이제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하면 빨리 성공할 수 있는지 한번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빨리 성공하려면 짜잔! <laughs> 이거예요. 애터미 사업 계획을 세우세요. 우리가 이제 사업을 결단하시면 내가 사업을 하겠다, 이제. 나는 애터미를 일로 하겠다라고 정하셨다면 그냥 열심히 해야지 이게 아니라 정확한 좌표를 그려놓고 정확하게 어떤 내가 어떻게 가겠다라는 그 로드맵이 만들어져야 돼요. 이제 그러려면 이제 사업 계획을 짜셔야 되는데 이 사업 계획이 없이 사업이 되느냐? 됩니다. 되는데 그런 건 있죠. 애터미 사업이 계획이 없이 그냥 사업을 막 열심히 애터미가 너무 좋아서 너무 재밌어서 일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이제 내가 좀 속도를 내야 되겠다. 내가 뭔가 좀 뭔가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 결국은 사업 계획을 세우게 되세요. 그러니 사실은 애터미 사업을 결단했을 때 사업 계획을 세우는 게 좋겠죠. 근데 나는 1년 됐는데 아직 사업 계획 못 세웠는데요. 그럼 오늘 세우시면 됩니다. 지금 세우시면 돼요. 왜냐하면 사업 계획을 세워야 사실 속도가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이 사업 계획은 아주 구체적으로 세우면 좋습니다. 구체적으로 세우면 좋지만 우리가 이제 러프하게라도 장기, 중기, 단기 계획 세우는 거 우리 뭐 다 한두 번씩은 들어봤잖아요. 그런 계획을 세우시면 돼요. 일정한 폼은 없어도 내가 언제까지 어떻게 뭐를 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우시면 좋은데 저는 이왕이면은 어 먼저 장기에 대한 전체적인 플랜을 세우시고 세부적으로 목표를 쪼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했던 저는 이렇게 했어요. 먼저 뭐 먼저 했냐면 은퇴 날짜를 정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은퇴 날짜라는 게 이제 저는 좀 무모했어요. 애터미 사업을 잘 모르고 계획을 세워가지고 사실은 뭐 5년 만에 <laughs> 은퇴하겠다. 말도 안 되게. 그래서 모든 비밀번호를 다 그 제가 은퇴하기로 한 그 날로 바꿔버렸어요. 그러니까 참 어찌 보면 깜찍했죠. 네. <laughs> 근데 애터미 사업을 제가 이제 안 해봤기 때문에 다른 직장 생활이나 제가 영업을 할 때 막 일이라는 게 좀 힘들고 지긋지긋하잖아요. 어느 순간에 막 빨리 일 때려치우고 난 자유롭게 살란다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저는 애터미 사업도 저한테 처음은 그랬어요. 빨리 애터미 사업을 해서 끝내버리고 <laughs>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일 정말 돈을 버는 일이 아니라 정말 돈을 값지게 쓰는 일을 하면서 살겠다라고 이제 날짜를 정했는데 몇 번 수정을 했습니다. 지금도 마지막 최종 수정을 했지만 이게 최종이 아닐 수 있죠. <laughs> 제가 일을 하다 보면 제 기대감과 일의 속도는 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 은퇴 날짜를 먼저 정해놓고 일을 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이 어떤 일하는 어떤 온도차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은퇴 날짜라는 게 그런 거예요. 아예 임페리얼이 되는 날로 정하셔도 되고요. 저는 로얄이었거든요. 저는 로얄 정도 되면 내가 더 이상 돈 버는 일에 목숨 걸지는 않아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로얄 뭐 2017 뭐 이렇게 비밀번호를 그렇게 정한 거예요. 그래서 로얄로 이제 정했는데 임페리얼로 정하시든 로얄로 정하시든 아니면 내가 가장 치열하게 일하는 시점이 리더스 클럽 입성이다. 그러면 리더스 클럽으로 잡든 결국은 내가 가야 되는 목적지 거기를 먼저 딱 좌표를 찍어 놓고 시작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러고 정하고 시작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고 분명히 온도 차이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은퇴 날짜를 정해놓으면 그것만 정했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세부적으로 목표를 쪼개야 돼요. 근데 우리가 이제 직급 마케팅은 아닙니다만 직급이 있잖아요. 7개의 직급 단계가 있고 분명히 팀장님하고 국장님은 시야가 달라요. 국장과 본부장님은 보는 눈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애터미 사업을 전체적으로 막 이해의 폭을 그냥 더 높이고 싶다 그러면 직급에 빨리 가보고 멤버십이 많을수록 이 애터미 사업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다르겠죠. 내가 정말 1,000명 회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10,000명의 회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애터미에 대해서 느끼는 건 좀 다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직급 목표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하시고 내가 팀장을 언제 가겠다, 국장을 언제 가겠다, 뭐 로얄까지 언제 가겠다라고 정하시고 그거에 대한 세부 계획을 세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뭐 top-down 방식으로 이제 딱 이제 정하시는 거죠. 위에서부터 쭉쭉 내려오면서 하든 어찌됐든 직급 목표를 정하셔서 이 사업 계획 안에 반드시 이 직급 플랜이 있어야 된다. 우리 인생 시나리오에도 직급 플랜이 있는 거 아시죠? 이제 저도 그게 이제 처음부터 썼을 때 보면 막 너무 부끄러워요. 막 그 지금 직급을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고 막 세운 거라 막 너무 부끄럽지만 그 직급 플랜을 열심히 적었거든요. 또 수정하고 적고 그리고 막 또 이거 이게 안 되는 거였네. 또 막 어떤 순간에는 절망하고 이 직급 플랜을 적는 이 모든 순간에 저의 노력과 피땀이 묻어 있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이 직급 목표를 세우시는 게 그걸 없이 그냥 되면 되어지는 대로 일하는 거와는 반드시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 차이가 나니까 이제 빨리 갈 수 있다라는 거죠. 분명히 빨리 가는데 이 직급 계획 너무 중요하다. 음. 그리고 이제 이 직급 계획도 그 세부적으로 세우는 게 이런 거예요. 직급 계획을 예를 들면 뭐 지금 11월이니까 내년 3월에 내가 직급을 한번 점프하겠다. 그러시면 직급 도전을 하기 위해서 내가 그때까지 얼마의 시간이 남았잖아요. 그 시간들을 이 시간들에 대한 거를 또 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결론은 이 한 달, 그 다음에 이 보름, 이 보름에 내가 이 보름 직급을 어떻게 유지할 건지, 이 보름 동안 상하반기를 어떻게 경영할 건지, 그리고 이 보름을 경영하기 위해서 일주 단위의 나의 목표가 얼마인지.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드리잖아요. 저는 하루에 세상 없어도 3명은 만난다. 그러니까 세 건의 약속은 무조건 잡는다. 그러면 이게 세 건이면 오늘은 뭐 세미나가 있어서 못 잡을 수도 있는데 일주 단위로는 잡을 수 있잖아요. 일주 단위는 뭐예요? 세 건을 6일로 하면 6, 3, 18. 그죠? 저는 이제 5일 단위로 했었어요. 처음에는. 15건은 세상 없어도 잡는다. 15건도 쉬운 줄 알았더니요. 쉽지 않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제가 물론 그런 건 있었어요. 제가 이제 수원에 살면서 너무 서울로 다니고 멀리 다니고 이래서 좀 효율적으로 운영하지 못한 점은 있었지만 뭐 가까운 데서 약속을 잡는다면 분명히 더 많은 분들을 약속을 잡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매일매일의 목표에 또 그걸 주간 목표를 같이 결합해서. 그러니까 하루에 세 건이면 뭐 일주일이면 여섯 건이 저기 뭐냐 18건이 됐든 15건이 됐든 아니면 21건이 됐든 이렇게 목표를 세우시는 게 훨씬 지키기가 쉽다. 왜냐면 어느 날은 컨디션이 좋거나 또 동선을 잘 잡아서 다섯 명을 만날 수도 있고 다섯 건을 잡을 수도 있고 오늘은 너무 멀리 갔다 오는 바람에 두 건만 해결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주간 단위로 목표를 세우신다면 훨씬 더 지키기가 쉬워요. 우리가 목표를 세웠는데 번번이 못 지키면 어떻게 돼요? 자기 자존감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아, 나는 이게 안 되는 사람이야. 나는 의지박약이야. 자꾸 자기를 자책하게 된단 말이에요. 자책해서 좋을 건 없죠. 내가 애터미 사업을 자신 있게 해야지 일이 잘 되지. 자책하고 나는 못하는가벼. 계속 그러면 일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지킬 수 있는 조금 조금 내가 노력만 하면 지킬 수 있는 그 수준의 나의 목표를 정하셔라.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 난 투잡이야 그러면 이게 하루에 한 건이어도 좋아요. 하루에 한 건은 내가 반드시 사람을 만난다. 그럼 일주일에 일곱 건? 뭐 아니면 주일은 예배 드려야 되니까 내가 그러면 뭐 6일? 아, 6명? 뭐 상관없어요. 내가 정말 최대의 노력을 했을 때 내가 노력을 하면 지킬 수 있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세우시고 경영을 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결국은 뭐가 남느냐? 하루 목표에 하루 목표가 이제 나오는 거죠. 내가 일주 단위 목표를 세우려고 그러면 오늘 하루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하루 경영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성공한 하루가 모여서 성공한 일주일을 만들고 성공한 일주일이 모여서 성공한 뭐 보름을 만들고 한 달을 만들고 한 해를 만들고 결국은 그런 것들이 모여서 우리가 성공한 인생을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하루 목표를 결국은 만들어야 되는데 정말 당부드리는 건 그거예요. 너무 크게 잡아가지고 번번이 실패하지 마셔라. 번번이 실패하면 이 목표라는 게 너무 피곤하게 느껴져요. 못하는 거로 느껴지니까 이왕이면 달성 가능한, 내 좀 노력했을 때 달성한 걸로 잡으셔서 하신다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달 보름 주간 단위 그리고 하루 경영. 하루 경영이 제일 중요해요. <laughs> 네. 근데 이 하루 경영을 오늘 열심히 해야지, 오늘 열심히 해야지, 오늘 열심히 해야지 이러면 애터미 사업이 그런 거예요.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뭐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애터미가 당장 무슨 뭐 오늘 하루 일했다고 해서 엄청난 성과로 이어지는 이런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열심히 하다 보면 자꾸 이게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내 스스로 의심하게 돼요. 그러니까 목표나 이런 숫자 같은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 내가 아, 오늘 세 건 만나기로 했는데 세 건 했네. 그쵸? 그 다음에 PV 목표가 있으면 내가 오늘 5만 PV 하기로 했는데 5만 PV 했네. 이런 어떤 성과들을 내가 측정 가능한 성과들을 가져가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루 목표를 세우셔라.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PB 목표를 세울 때 꼭 직급만, 처음부터 직급 뭐, 처음부터 판매사 뭐 이렇게는 안 되잖아요. 우리가 PB 목표가 있어야 돼요. 왜? 우리는 PB라는 것을 통해서 PV가 우리의 수당을 결정하고 우리가 수당을 얼마를 받느냐가 너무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PB 목표가 중요한데 이 PB 목표를 그, 뭐랄까, 저는 이제 우리가 애터미가 주급을 주는, 후원수당이 주급으로 나오잖아요. 사업자라면, 내가 사업을 결단했다면, 제일 처음에 해야 되는 건 주급을 받는 게 목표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회사에서는 마감이 없지만, 내 스스로 수요일부터 화요일이 직급 마감이다. 난 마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우리가 시험 볼 때도 시험 날짜를, 시험을 보는, 보고 계속 평가를 받는 게 뭐 스트레스는 받지만 시험이 있는 경우와 시험이 없을 때하고 이 공부하는 이 강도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날짜를 그러니까 이 뭐죠? 그냥 내가 정하는 거예요. 저 수요일부터 화요일까지는 나는 그냥 무조건 한 번은 매칭한다. 한 번은 내가 매칭해서 반드시 주급을 받으리라. 이런 목표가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PB 목표를 꼭 정하셔야 되는데 이 PB 목표를 세울 때 이제 그런 거죠. 처음에 나 혼자 덜렁 혼자야. 그럴 때는 그냥 내 목표예요. 내가 이제 애터미 제품을 쓰고 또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야금야금 알리면서 이제 목표를 이제 매출이 일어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몇 명의 소비자가 생겼어. 내가 애터미에 열심히 알려서. 그러면 이 소비자가 PB 목표를 세울 때 내가 30대 30 매칭보다는 이 소비자를 언제 매칭시켜줄지에 초점을 맞춰보시라는 거예요. 나한테 있는 그 소중한 소비자 한 명한테 빨리 매칭시켜줘야지. 예. 이렇게 하다 보면 내 목표는요. 그러니까 이 소비자가 지금 두 명이 있는데 왜 내 오른쪽에 두 명이 있어요. 그러면 20대 이 사람이 10만 PB야. 그 밑에 있는 사람은 10대 10이야. 그러면 요번 보름 동안 이 사람을 한 번씩은 매칭을 시켜줘야 되겠다라고 계획을 세우시면 나의 PB 목표가 나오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그거를 내가 카드 긁어서 맞춰줘야지가 아니에요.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이 사람이 두 번 매칭하도록 이 사람한테도 제품을 프로모션 할 거고 이 사람 밑에 있는 소비자를 만들어가지고 요 사람의 PB를 맞춰줘야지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되게 재미있어요. 내 목, 아, 내가 60만 PB를 해야 되는데 어디서 하지? 이게 아니라 요 계보도 안에 있는 사람을 잡아서 이분들은 어떻게 PB를 넣어주지? 라고 고민하시는 거.
이렇게 해야 머리가 돌아가고 내가 일이 재미있어져요. 보람이 있어져요. 그렇게 해서 소비자를 중심으로 하는 거예요. 처음에 사업자가 없을 때는. 근데 이 사람 애터미 사업에 관심 있고 뭐 동영상 이벤트라든지 지금 뭐 시스템도 가끔씩 나오고 있어. 예비 사업자잖아요. 이런 분은 어떻게 해야 돼요? 더 열심히 맞춰줘야죠. 그러면 이분한테 어 같이 얘기 나눌 수 있어요. 내가 요번에 보름 동안은 우리 어 그 예비 사업자님한테 집중할 거예요. 우리 같이 한번 두 번 매칭해 봅시다. 아니면 세 번 매칭해 봅시다. 얘기해 볼 수 있죠? 이분한테. 그래서 이분하고 같이 또 PB 목표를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파트너가 계시다면 내 목표 당연히 있어야 되는데 내 목표만 덜렁이 아니라 내 파트너의 상황을 다 보는 거예요. 내 파트너 사장님이 지금 이분이 세미를 갈 수 있는 상황이야. 조금만 노력하면 세미 갈 수 있어. 그럼 내 목표는 뭐예요? 내 오른쪽에 있는 이분이 세미를 가면 내 오른쪽에서 150대 150, 300이 올라올 거예요. 내 왼쪽에는 이분은 세미는 좀 어려울 것 같아. 근데 이분은 한 네 번 매칭이 되겠네? 그러면 내 왼쪽에 계신 분이 네 번 매칭이면 PB는 좀 이게 균형이 안 맞지만 어때요? 이분하고 같이 뛰면서 뭐가 돼요? 팀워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직급 목표를 세울 때 저는 이걸 몰라서 저 혼자만 맨날 목표 세우고 저는 목표를 세우는 거는 훈련이 돼 있었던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영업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혼자서 계획 세우고 막 혼자 달렸어요. 그러니까 저는 있는 팀워크도 말아먹었단 말이에요. 처음에 할 줄 몰라가지고. 근데 이게 목표에 대한 얘기를 이제 참 불편해하세요. 파트너 사장님한테 목표 얼마나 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사실 우리가 이제 불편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영업 조직도 아니고 여긴 영업 조직은 아니에요. 우리가 뭐 우리 보험회사처럼 뭐 지점장이 있고 무슨 뭐 팀장이 있어서 목표를 받는 게 아니라 우리는 다 동급의 사장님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총장이지만 총장이라는 게 직급이 높은 건 아니잖아요. 그냥 우리 다 사장님인데 우리가 직급 체계가 있는 거죠. 그리고 스폰서와 파트너하고 이렇게 수직적인 관계는 아니지만 어쨌든 계보도 안에 그렇게 되어 있지만 우리가 동등한 위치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목표 내세요, 어찌세요 이러는 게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이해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목표를 세울 때는 반드시 파트너님한테 나와 함께 목표를 세우자라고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그 목표를 세우자라고 얘기를 안 하면 파트너 사장님도 어디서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목표 세우는 것도 모르고 하는 줄도 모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이 목표 세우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을 못 하시겠다. 이제 그런 분들이 계실까 봐 제가 이런 유튜브를 올리는 거예요. 이런 유튜브를 좀 같이 듣고 우리 같이 한번 목표를 세워보자 라고 말씀을 하시라는 거죠. 왜요? 그래야 그분도 성공시킬 수 있고 나도 성공할 수 있어요.
우리가 빨리 성공하려면 이거 목표 안 세우고 빨리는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불가능해요. 빨리 가는데 뭐 전생의 나라를 구해서 갑자기 내 왼쪽과 오른쪽에서 막 <gasps> 난리가 난 사람이 나올 수도 있을란가요? 뭐 저는 못 봤습니다만 그게 쉽진 않겠죠. 두 줄 바이너리 구조에서 양쪽이 다 그렇게 터지기는 쉽지가 않아요. 어찌됐든 나의 피땀이 있어야 돼요. 애터미 사업은 뭐 불로소득이나 어쩌다 운이 좋아서 되는 사업 아니거든요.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해야지. 그리고 그렇게 빨리 가고 성과를 낼 만한 일을 해야지 그만한 보상이 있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PB 목표를 세울 때 혼자서 세우지 마시고 소비자가 있을 때는 뭐 소비자하고 목표를 세울 거예요. <laughs> 얘기해봤자 소비자들은 못 알아듣죠. 이럴 때는 그냥 나 혼자 해야 되지만 이제 애터미 사업에 좀 관심이 있고 또 수당에 대한 목표가 있으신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아직 사업자는 아니지만 이런 분들부터는 같이 의견을 나누면서 PB 목표를 세우신다 그러면 훨씬 더 재미있고 또 어, 나도 일을 배우면서 그분에게도 일을 알려주는 두 가지 경험을 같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야 뭐가 되냐면 팀워크가 생겨요. 그래야 팀워크가 생기고 그래야 복제가 됩니다. 우리 빨리 가는 것도 복제되고요. 천천히 가는 것도 복제가 돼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빨리 가는 게 저절로 빨리 가지는 건 아니라 그랬잖아요. 빨리 갈 만한 일을 해야 돼요. 그 일을 하는 문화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팀워크를 만들어내고 그 팀워크가 잘 만들어진 팀워크가 복제가 될 수 있도록 하려 그러면 이제 원본이 되는 나부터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거는 애터미 사업에서 우리가 성공을 하겠다 결단했기 때문에 애터미 사업을 애터미 사업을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애터미 사업을 하는 분들은 다 성공을 결단하는 거잖아요. 이럴 때 성공을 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일들, 이런 일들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내가 빨리 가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천천히 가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천천히 가면 생기는 일들에 대해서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가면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빨리 가겠다 결정하시고 애터미 사업을 사업 계획을 아직 세우지 못했다. 아직 계획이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시간 이 강의를 듣고 반드시 사업 계획을 세워보시는 그런 소중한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